감자 재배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최신 기술로 감자 농사의 혁신을 꾀하는 방법들을 알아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요. 먼저 스마트팜 기술입니다. IoT 기반 스마트팜은 온도, 습도, 강수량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 물과 양분을 자동 공급합니다. 유럽에서는 이 기술로 수율이 200% 이상 향상되었다고 하는데요. 국내에서도 30% 정도의 수율 향상을 기대합니다. 볼리비아에서도 스마트팜을 적용한 감자 생산을 추진 중입니다. 다음은 수경 재배 기술입니다. 흙 없이 물과 양분으로 감자를 키우는 방식인데요. 씨감자 수경 재배는 바이러스 오염을 줄이고 생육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쉽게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품종 선택도 중요합니다. 기후 변화에 잘 적응하는 신품종 감자들이 주목받는데요. 골든볼, 금선, 은선 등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금선은 맛이 좋고 봄, 가을 두 번 재배가 가능합니다. 2026년산 춘기분 씨감자로는 수미와 두백 두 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재배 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씨감자는 300평 기준 15만 180kg 정도 필요하며 파종 깊이는 10cm가 적당합니다. 감자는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지만 싹 출현기, 덩이줄기 형성기에는 충분한 수분 공급이 필요합니다. 8월에 심는 가을 감자는 씨감자를 통째로 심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충해 관리입니다. 감자는 바이러스 피해가 크므로 감염되지 않은 종자를 사용하고 진딧물 방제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역병은 감자에 큰 피해를 주는 곰팡이병인데요. 저항성 품종을 선택하고 예방 살균제를 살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최신 기술로 감자 재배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우리의 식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